지금 주운 컴퓨터 노트북, 삼성 노트북인데요. 이거 지금 초기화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용하려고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많이 깔려 있어 가지고, 초기화 해 가지고 제가 한번 사용해 보려고 지금 초기화합니다. 이 초기화하는 과정은요, 삼성 노트북은요, 전원 버튼 누르고 난 다음에, 저도 배웠습니다. 요 F4를 다다다다닥 이렇게 몇 번 누르면은, 초기화 단계로 진입합니다. 그 단계로 진입해 가지고요, 그 뭐 순서대로 따라 가지고 계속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게 resetting 하는 단계가 옵니다. Resetting your PC, 요런 화면이 뜹니다. 여기 요렇게 resetting 되고 있습니다. 지금 33% 정도 되고 있는데, 이것도 이제 제가 이제 뭐 주워 가지고 저번에 저거 했죠. 전원 공급기, 이게 뭐 아답터가 없어가, DC 아답터가 없어가지고 저거 전원 공급기를 샀다 그랬죠. 만능 요거 보이시죠? 요거 사가 이제 12V에 맞춰가지고, 요거는 이제 12V가 맥히니까 12V에 맞춰서 지금 전원을 공급해서 지금 배터리가 거의 달랑달랑합니다. 그래서 이 계속 꽂아놔야 됩니다. 충전하는 게 아니고 꽂아놔 가지고 계속 해야 됩니다. 이게 좀 열은 좀 나는데, 하여튼 간에 요걸 갖다가 초기화 해 가지고 컴퓨터가 사용할 수 있는지 없는지, 이제 이게 작동이 된다는 뜻 아닙니까? 작동이 일단 되니까 뭐 판매도 가능할 것이고, 또 앞으로 이제 지금 배터리 성능을 봐야 됩니다. 배터리가 많이 남아 있으면은 배터리를 체크해 가지고 제가 사용하고, 또 배터리가 만약에 뭐 교체를 해야 된다면은 나름대로 또 배터리를 빼고 난 다음에 또 본체만 또 이렇게 또 내부 부품을 또 추출해서, 이건 다 이제 이 정도 돼버리면 이제 화면 뜨는 거 보면은 이제 사용 가능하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것도 이제 앞으로 이제 전자제품은 이렇게 테스트를 해가지고 사용 가능한지 아닌지 무조건 뜯는 게 아니라, 지금까지는 이제 무조건 이제 고장 여부를 모르고, 왜냐하면 이제 아답터가 없으니까 일단 이게 컴퓨터는 보통 보면 노트북 같은 경우에는 뭐 다 다르죠. 이거는 12V 지금 들어가는 건데, 그리고 깔리는 이게 이제 윈도우 8입니다. 윈도우 8, 윈도우 8입니다. 윈도우 8. 예.
그래서 요거는 12V고 어떤 거는 노트북이 19V 에서 19 뭐 몇 볼트, 20V 뭐 이렇게 다양하게 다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답터가 없으면 테스트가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걸 구입했는 겁니다. 예. 만능 아답터 이걸 구입해 가지고 이거 시간에 보여드렸죠. 요런 잭도 또 아답터만 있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여기 잭이 컴퓨터마다 다 다르거든요. 이게 컴퓨터마다. 그래서 잭도 34개, 예, 34개 주문했습니다. 거의 모든 아답터는, 컴퓨터 아답터는 여기에 다 있다고 봅니다. 이렇게 예, 구비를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앞으로 완전히 이런 식으로 해서도 이제 고장 났는 거는 예를 들어 가지고 이렇게 꽂아서 이제 이래 보면 화면이 이제 액정이 깨졌다든가 그런 게 판별이 되지 않습니까? 아예 화면이 안 온다든가 그렇게 액정이 깨지는 거는 이제 교체하려면은 오히려 비용이 더 드니까 그런 경우는 부품을 추출하고요. 액정만 고장 났다고 판단하고 안에 램이라든가 뭐 또 여러 가지 메인보드 기판이라든가 뭐 또 SSD 뭐 이런 메모리 이런 것도 다 추출하고 추출해서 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액정이 안 깨지고 화면이 안 나오는 경우에는 또 전원은 들어오는데 화면이 안 나오는 경우에는 뜯어서 안에 또 램이 빠졌다든가 또 메인보드 고장이라든가 이런 걸 체크할 수 있거든요. 또 체크해 가지고 그 이제 고장 안 난 부분을 또 추출해 가지고 또 곧 만일에 램이 이제 잘못 꼽혔다든가 아예 없다든가 했을 때 램을 다시 꽂아서 작동이 되는 여부를 또 확인할 수도 있고요. 또 그래 가지고도 고장 났다면은 또 메인보드 문제에서 뭐 칩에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경우에는 또 다른 부품도 또 추출해서 또 뭐 또 판매도 가능하니까요. 하여튼 다각도 여러 가지 방면으로 한번 이렇게 해서 수익을 또 창출하고 또 부품도 추출하고 또 그런 과정을 거칠 겁니다. 이때까지는 이제 지금까지는 이 공부를 많이 해야 되는데 이제 나이가 있다 보니까 가로늦게 이제 공부하려고 하다 보니까 굉장히 좀 힘듭니다, 사실. 예, 저는 뭐 이렇게 아시다시피 고치는 사람은 아닙니다. 부품을 추출하는데, 하지만 그 단계를 조금 넘어서 제가 할 수 있는 한은 최대한 공부를 해가지고 제 능력이 닿는 데까지는 그래도 고칠 수 있으면 고치는 게 좋겠죠. 능력이 닿는 데까지입니다. 그 이상까지는 발전할 생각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그냥 노트북 이런가 컴퓨터 주워 가지고 이렇게 보면은 그냥 뭐 부품 안에 부품 추출해서 그냥 파는데 테스트를 이 작동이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는 상태에서 팔기 때문에 또 사는 사람은 가가지고 사가지고 이게 왜 작동이 안 되느냐 이렇게 하면 할 말이 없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완벽하게 제가 작동되는지 여부를 테스트 해가지고 팔 거고요. 팔아도 그 다음에 부품 같은 경우에도 한번 테스트 해가지고 이게 작동되는지 안 되는지, 작동되는 것만 팔 것입니다. 안 그러니까 클레임이 자꾸 걸려와 가지고 한 번씩 안 잘 때 있습니다. 왜 작동 안 되는 걸 파느냐 이렇게 하면은 제가 할 말이 없지 않습니까? 예. 매입업체에서 파는 거는, 매입업체에서 보내면은, 매입업체는 이렇게 보내면은 거기서 테스트를 합니다. 자신. 그래서 테스트 해가지고 작동되는 거, 그것만 정상적인 것만 매입하고 나머지는 불량 처리하기 때문에 그거는 관계없습니다. 저희와 관계없습니다. 예. 대금 지급을 뭐 정상 작동되는 것만 입금을 받으니까 그거는 관계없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중고 사이트에 이렇게 올려서 파는 거는 정상적인 거 팔아야죠. 비정상적인 거 팔면 안 되죠. 그런데 이제 정상인지 비정상인지 작동되는지 불량인지는 사실 모르거든요. 사실 이게 모르고 부품을 추출해서 그대로 팔아보는 게, 하드디스크 같은 경우에도 그냥 꽂아서 독에 꽂아서 그냥 일반적으로 이제 이게 드라이버에 잡히면은 정상이다라고 판단되는데, 또 그것까지 아니고 또 다른 단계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앞으로는 조금 더 세부적으로 공부를 해가지고, 무작정 뜯어서 이제 부품만 추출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이제 미리 사전에 이제 작동 여부를 이렇게 보고, 이렇게 완벽하게 또 포맷을 해가지고, 또 깔 거는 깔고, 이렇게 해서 팔 수 있는 것은 팔고, 또 제가 사용할 거는 사고, 또 부품 추출해서 또 팔 거는 팔고, 이런 식으로 세분해서 할 예정입니다. 앞으로는.
예, 지금 75% 정도 되고 있습니다. 예, 이 이제 윈도우 8 깔리는 거 같은 경우에는, 삼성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해가지고요, 초기화 시켜 가지고요, 또 다시 까는, 다시 이제 뭐 앱이라든가 이 자체 내에서 프로그램에서 다시 까는 게 있습니다. 깔 수 있습니다. 예, 그래 깔아 가지고 뭡니까? 이게 이제 처음에 시중에서 파는 최초에 이제 새거로 팔 때 그 깔렸는 그 상태로 까지 완벽하게 구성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예. 그래가지고 이제 이것을 팔 것인지 말 것인지 한번 그렇게 또 판단해도 되겠습니다. 예, 말이 어눌하고 지금 잘 이게 모르기 때문에 어눌하고 지금 전에도 말씀드린 이빨이 없고 이러니까 발음이 잘 안 됩니다. 지금 발음하는데 굉장히 힘이 듭니다. 지금 제가 최대한 똑바로 발음하려고 하는데도 이게 발음이 막 셉니다. 지금 이빨이 없기 때문에. 예, 그 점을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예, 앞으로는 이렇게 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예, 앞으로 이제 노트북이나 PC가 뜯는다 이러면은 완전 고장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제가 이제 하나하나 공부를 해가지고요. 어떤 노트북은 어떤 방식으로 한다, 뭐 어떤 PC는 또 어떤 방법으로 한다, 또 데스크탑은 데스크탑대로, 태블릿은 태블릿대로, 노트북은 노트북대로, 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다 세분화 해가지고 공부를 해가지고 그렇게 진행하려고 합니다. 이때까지는 무작정 이제 팔았습니다. 무작정 막 뜯어가지고, 예, 뭐 하드는 하드, 램은 램, 뭐 CPU는 CPU, 이렇게 그래픽은 그래픽 뭐 이래가지고 메인보드는 메인보드 이래가지고 매입업체에 보내면은 거기서 불량 골라냅니다. 불량 골라내면 정상적으로 매입 가능한 것만 이렇게 입금받고, 또 일부는 또 확인해 가지고요. 일부는 이제 이렇게 또 제 나름대로 정상이라고 생각되는 건 또 중고 사이트에나 올려서 팔기도 했는데, 중고 사이트 올려서 파는 것들 같은 경우에는 클레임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예, 제가 뭐 테스트를 안 해보고 파는 경우도 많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는 정확한 것만 중고 사이트에 팔고, 예, 그럴 예정입니다. 예, 그래야 되겠죠. 그래야 뭐 또 안 그러면 또 안 되죠. 그거는 비정상적인 방법이 아닙니까? 파는 사람이 정상인지 비정상인지도 모르고 막 판단하는 거는 말도 안 되는 거죠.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방법으로 한다 하는 걸 또 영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예, 여러분도 알고 계시라고 제가 이제 노트북 뜯는다 하면 아, 이거는 완전히 고장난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안 그러면은 아예 영상을 켜기 전에, 분해하기 전에 한번 여러분들한테 이게 정상인지 비정상인지를 테스트하는 영상을 또 보여드릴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런 방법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